안녕하세요. 저는 어르신들의 치매 예방을 위한 인지기능 학습지 실버톡을 만들고 있는 이은숙이라고 합니다. 저희 실버톡은 어르신들의 치매 예방을 위해서 기억력을 강화하고 다 즐거운 소일거리를 제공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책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저희는 주간 단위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월 4권이 하나의 세트로 되어 있고요. 기억력, 언어력, 시공간력, 계산력, 그다음에 집중력 5대 영역을 강화하는 문제들로 재미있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큰언니네 부엌 사회적 협동조합의 김세규 이사장입니다. 네, 큰언니네 부엌은 2013년도에 사회적 협동조합을 보건복지부로부터 인가를 받은 곳이고요. 예술, 창작 이런 것들을 주로 교육을 하면서 아이들 돌봄 교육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어르신들이 자기가 갖고 있는 탤런트들을 이용해서 도예라든지 미술, 그 다음에 독서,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아이들 돌봄 교육에 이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르신들이 일자리도 마련해 나가는 사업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사랑섬김 조합 대표를 맡고 있는 김형옥입니다. 저희 사랑섬김은 쪽방 주민들 중에 수급자가 아닌 분들 가운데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단체를 만들어 가지고 그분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는 사회적 협동조합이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받고 있는 컨설팅 프로그램을 통해서 저는 가장 좋았던 것은 저희 사업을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들여다보고 꼼꼼히 분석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졌다는 점인 것 같아요. 컨설팅을 통해서 그런 기회가 됐던 게 가장 소중한 어떤 자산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컨설팅 받으면서 좋았던 부분은요, 저희가 몰랐었던 앞으로 할 수 있는 일에 대해서 마을 기업이라든지 예비 사회적 협동조합이라든지 저희가 이제 구체적으로 알지 못했었는데 그런 부분을 구체적으로 좀 명시를 해줘서 좋았습니다.
홈페이지 구축하고 개선하는 것, 그 다음에 이제 포장지 개선하는 사업을 컨설팅을 받았습니다. 지금은 그 더불어 인해서 저희들 제품 홍보가 되고 있고 또 제품 포장이 잘 돼 있다는 평가를 받아서 소비자로부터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원하는 컨설팅은 각 그 기업체에 아주 딱 맞는 그런 그 맞춤형 컨설팅을 좀 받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무래도 전문가분들은 아시는 거는 많지만 저희 실버톡에 대해서 자세히 알기는 어렵잖아요. 우리 회사에 딱 맞는 그런 맞춤형 컨설팅이 조금 더 보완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을 기업 쪽으로 좀 컨설팅을 좀 더 받고 싶고요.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저희가 이제 돌봄 교육이기 때문에 좀 홍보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은 잘할 수 있고 아이들을 좀 더 모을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컨설팅을 좀 받고 싶습니다.
저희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조합원이 주민들이고 제가 이제 다른 일을 같이 병행하다 보니까 그쪽에 좀 집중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판매나 세 분의 그 쪽방 주민들을 관리할 수 있는 노무 쪽에 컨설팅을 받고 싶습니다.
제가 구청에 바라는 사업은 전체적인 어떤 네트워킹 형성이에요. 그러니까 저희 같은 사회적 기업은 물론 구청과 함께 그런 돌봄 관련 다양한 기관들 혹은 또 기업들과의 어떤 네트워킹 형성을 통해서 서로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사업을 좀 지원받고 싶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사회적 협동조합들이 사실은 좀 영세합니다. 뜻을 모아서 만들었지만 어떤 돈을 만들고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인건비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마련이 된다면은 저희가 뭐 자원봉사라든지 이런 사업도 또 이끌어 나가고 바우처 사업도 이끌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 부분들이 좀 지원됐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저희들이 이제 협동조합이고 관련해서 이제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데 아직은 신생 단체이다 보니 그 판로 확보하는데 방법들, 마케팅하는 방법들을 전문적으로 컨설팅 받고 싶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저희 사랑섬김은 이제 쪽방 주민들, 지역 주민들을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아무래도 미숙합니다. 미숙한데 그분들이 하려는 의지는 뭐 많고 강한데요. 일단은 판로가 확보가 안 되다 보니 가장 시급하고 중요한 것 같습니다.